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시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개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거느리고 평안할 때 거느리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지옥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있을 때에 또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3절 4절 하겠습니다. 3절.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지옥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있을 때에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조차 복종하는 내 주 앞에 비오니 주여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나를 사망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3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사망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어제 오늘 목사님과 함께 우리 성도들과 장례식장을 다녀오면서 제가 마음이 권사님은 천국 간 건 기쁜 일이죠. 그 연세가 있고 그러니까 고생 안 하고 가신 거 감사한 마음도 들면서 최 집사님이 남편이 한 가신 지가 한 15년 이런 넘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시댁과에 계속 이렇게 시어머니 시댁 식구들과 잘 지냈잖아요. 그런 열매들을 저는 그 장례식 현장에서 볼 수 있었어요. 가족들이 참 우리 최 집사님과 물론 한준이 범수는 자기 핏줄이라 그러지만 그 며느리나 동서나 이게 따뜻하게 이렇게 다들 대하시는 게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참 마음이 좋았어요. 우리 목사님 한 분도 그 권사님 뵌 적도 없는데 어쩌면 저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목사님께 장례를 부탁한다고 어머니가 평소에 말씀하셨대요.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같은 맥락에서 이 며느리 짠한데 며느리를 잘 이렇게 보살펴주고 사랑해주는 평강교회와 목사님 생각해서 어쩌면 우리 목사님한테 부탁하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 가지로 감사했어요. 그래서 오늘 천국 찬양 한 곡 선곡했어요.
우리 언젠가는 가게 되는데 오늘 그 우리 권사님, 그 집사님의 시어머님 모신 그 화장장 옆에 우리보다 조금 늦게 온 분인데 그분도 이제 믿는 분이었나 봐요. 근데 영정사진 보니까 20대 말이나 30대로밖에 안 보였어요. 30대 초반 정도 젊은 여자분이었는데 고인이 됐어요. 아, 그러게 제가 돌아가신 한 그 60년 전에 돌아가신 제 엄마가 생각났어요. 우리 엄마도 30에 꽃다운 나이에 가셨거든요. 그러면서 아, 우리 언니들이나 아버지도 참 그날 슬펐겠다. 오늘 그 짧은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천국을 사모하고 있으니까 우리 천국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당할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구름 타고 올라가서 주님 앞에 서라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니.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내가 올 줄 알고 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알겠네. 영화롭게 시온 성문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롭게 4절입니다.
영화롭게 시온 성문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다 같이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한마음으로 합심해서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 세상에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이 귀한 예배 시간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전에 달려올 수 있는 믿음 주시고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록 아버지 하나님 소수가 모였지만 하나님 앞에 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세우신 목사님 피곤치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들을 귀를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소원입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금 힘을 얻어서 이 빈자리가 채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 자녀 아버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다 함께 손잡고 들어갈 수 있는 영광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가족들도 있고 주변에 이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님 우리가 증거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정말 이불 속 장군이라고 우리가 이불 속에서만 집안에서만 내 혼자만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아버지 믿음으로 사는 것 살지 않게 하시고 정말 밖으로 나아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드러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에서 그렇게 믿는 자답게 살게 하시고 아직도 하나님 모르는 가족들에게 먼저 예수님 증거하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밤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